어, 어.
그렇습니다. 그렇죠. 그럴 수밖에 없죠.
아, 이만희방 가서 가라고 난리 좀 하지 마. 여러분들 이 셋이랑 어떻게 술 먹어? 씨발, 솔직히 말해서 내가 여자로도 안 먹어.
아, 우리가 어때서요?
예?
아, 우리가 어때서요?
아, 근데 이거는 다 알 거야.
어, 어, 뭐
아니방 사람들도 화장실을 존나 많이 가.
인정. 난, 난 그런 사람들은 솔직히 딱 그 둘 중에 하나라고 봐.
뭐?
스모그 빨거나 카톡 때리거나.
음. 아니지.
어, 또 있어?
옆방에서.
식구 안 걸어도 돼.
아! 감사합니다.
여자애들은 화장실 소리를 안 들려주려고 하잖아.
감사합니다.
변기에 물레 가는 소리를 일부러 들려주더라고.
예, 예.
문을 열고.
그건 아닌데요?
맞아?
누가요, 형님?
아니가 아 아니가 화장실만 갔다면 그 좌변기 물 빠지는 소리가 들려요.
아니야. 그건 안 들렸는데요?
왜 이렇게 안 받아줘 형은?
<laughs>
형 무엔터로서 얼마나 더 열심히 했는데.
아니, 형님.
진짜 고생하셨습니다.
예. 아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정말 너무 자랑스럽습니다. 야, 형님이 또 건배사 한번 하시죠. 네. 짠!
자,
아.
무 때도 좀 같이 있고 좀 아이디어도 많이
그 부탁드리.
그럼 형님, 봉준이 꽃 봤어요?
하고. 어
아니, 그걸 봐야 진짜 봉준이의 사람이 되는 건데.
오늘 너무 웃김.
맞아?
<laughs> 아, 못 봤어요, 형님?
그건 보기 힘들다는 걸 어떻게 봤냐?
그걸 그냥 보면 안 돼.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장면으로 봐야 돼.
아니 근데 나 맥캠형을 딱 처음 보자마자 느꼈어.
예? 예.
난 안 떠줘도 돼.
아, 내 건데요?
어.
처음 보자마자 바로 꽃 보여줬어.
<laughs>
와, 진짜 기다리는데 여기서 기다리면 된대요. 그래서 누, 누워있는데 갑자기 막 머리에 월계수하고 할아버지가 막 이렇게 춤추는 거 있거든요. 아무튼 그 사람처럼 갑자기 얘가 다 벗더니 막 이러면서 들어와.
처음 봤.
<laughs> 예. 그래서 봉준님 뭐 하세요? 하니까 막 이렇게 그냥 막 넣어주고.
왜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? 뭔가 친해지고 싶은 사람한테 내 신체적 약점을 먼저 보여주는 거야?
아까지 많어.
내가 왜 약점이에요? 아니 내 고추가 왜 약점이에요?
존나 작다며.
그게 왜 약점이야? 나 약점 아닌데요?
다른 뭐 능력치가 붙어있을 수. 아, 근데 난 최근 최근이 형은 진짜 클 것 같아. 뭔가.
너 봤잖아 그때 사우나에서.
저, 저, 저 봤나요?
형님 근데 솔직히 말해서 친구들끼리나 아니면 뭐
어, 어. 어.
존나 작으면 약점 맞는?
직장 동료끼리 이렇게 사우나 가는데 이렇게 고추 보고 그래요. 난 그거 좀 민망해서 못 보겠던데.
아 이렇게 꼭 아, 안 보는 게 또 이상하지 않아? 자연스럽게 싹 이렇게 아!
보이잖아.
이렇게 하는 거지.
나 그래?
어.
항상 목욕탕 가면 알겠지만 나 이렇게 하고 다녀. 씨발. 진짜.
존나.
어.
나, 나, 나는 옛날에 난 이랬어. 그때 가슴이 너무 커가지고.
아니지 형, 이렇게 했지.
뭘 이렇게 해야 미친놈아.
형 이렇게 했잖아. 왜냐면 쳐졌잖아.
아니,
해가지고 여, 여기에 여기에 꼭지가 있으니까 이렇게 했잖아.
아니,
그런 애들은 이제 이병헌 씨, 이병헌 씨 막 영화에서 배드신 하면은 막 난리 날 애들이지 그런 애들.
와. 와, 나 진짜 와 진짜 그거 억간데 페북에서는 이제 어 잠시만 형님.
음, 그치. 음. <laughs> 수염이 많이 수염이 그새 많이.
아 잠시만.
아니야, 아니 아니 괜찮아.
아, 예.
아 우리 아니 왔네.
아니
아 진짜.
아이요.
아, 음, 그것만 줘봐.
깔 수 있으세요, 형님?
아무거나 줘봐.
아니 이거 숟가락 안 썼죠?
네, 아직.
이거 이거 이거.
어, 제가 이걸로 바로.
어, 그래 그래 그래.
술 안 먹으면 인생 인생으로 살아.
와, 얘 맨날 그 좀 약간 마음에 드는 역캠이 오면은 맨날 이거 보여주네.
어? 왜?
아 진짜?
어?
우와!
와, 뭐야, 어떻게 땄어? 봉준이 나한테 생일날.
어, 어, 어?
와!
아니 그거 얘가 얘가 먼저 생일에 줘가지고 나도 준 거야.
와, 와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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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아, 뭐 말해봐, 뭐 뭔데, 뭔데 말해봐, 뭐.
아, 생일날 기프티콘도 보내줬잖아.
어.
아니 아니가 먼저 내 생일 챙겨줘서 준 거야.
어, 어, 뭐, 뭐 보내줬는데?
아, 이 새끼 남자네 문 닫고 나가는 거 봐.
피자
아.
얼굴 빨개졌다 이 새끼야.
야, 씨발 진짜 존나 역겹다 진짜.
아니 근데 야 진짜 이런 말 하면 뭐하지 마 여러분들. 빙첸이면 뭐 진짜 최고죠.
어 나는 빙첸 괜찮 괜찮은데?
어, 능력 있지, 끼 있지, 어, 사회생활 잘하지, 애 깔끔하지. 아니 외모 말고 성격적으로.
해줬는데 처음 만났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. 근데 화장이 진짜 이쁘죠? 실제로 보면.
화장님 이쁘지.
뭐 그냥 뭐.
아.
진짜 제가 이, 이쁜 여자 좋아하거든요.
음.
어?
아 근데 우리 남자들도 잘생긴 형이 좀 더 좋은 건 맞아.
아닌데?
어, 예를 들어서 형 중에 형이 둘이야.
그래서 봉준이 오빠 싫다고.
뜨뜨 형, 봉준이 형. 어, 나 뜨뜨 형이 더 좋을 것 같은데? 왠지? 아, 형 맞잖아.
아 그래요?
어.
난, 난, 난 봉준이.
왜?
내가 더 돋보여.
<laughs> 너 또. 보미는 근데 보미는 여러분들 진짜 이뻐요.
그치, 그건 또.
진짜. 음.
뭐야?
뭐야?
형님.
어.
취했나봐.
<laughs> 아니 그럼 형님 그 여성분한테 이렇게 할 때 필살기 같은 거 없어요? 형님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?
음. 아 창피한데 알려줄까?
네. 네.
내 핸드 내 핸드폰에 보면
형님만의.
아니요, 괜찮아요.
음 그래.
어, 왜 나 궁금한데?
아, 말하세요, 말하세요.
어, 나 궁금해요.
아 진짜 알려 알려주시면 안 돼요?
어, 말하세요, 말하세요.
부끄러운데 하나 알려드릴게요. 옛날에 옛날 철없을 때 여자 옆에 그 마음에 들면 카톡을 보는 척해.
네. 네.
내가 일부러 실수한 척하면서 계좌 어플을 넣어. 자네 그 어 어. 그 다음에
나는 그때 김성태, 감스트, 깨박, 나 에이티엠기가 하나밖에 없어서 다 한 명씩 이렇게 잔액을 그렇게 봤단
아. 어.
어, 어.
말이야.
<laughs>
일단 먼저 깨박님 딱 가는 거야.
깨박이 대박이지.
척 했는데 응?
어. 응?
오, 이런 느낌이었어.
아.
그래가지고 감스트 형은 했는데 잔액 부족 뜬 거야.
응.
감스트 형은 돈이 없었어. 왜냐면 카드가 매니저가 이렇게 해서. 근데 김성태 딱 했는데 어, 나 그거 처음 봤어. 씨발 진짜.
몇 년 전이야?
뭘 몇 년 전이야. 이번 연도인데.
이번 연도에.
어, 나 처음 봤어 진짜로.
뭐, 뭐 봤어? 뭐 봤어?
와. 아, 그거 말할 수 없네. 나 처음 봤어. 나 깜짝 놀랐어 진짜.
그거네.
와.
그거네. 에이티엠기에서 표현할 수 없는 가치로 올라간 거네.
와, 나 진짜 깜짝 놀랐어.
그거야.
나 진짜 깜짝 놀랐어
음.
어, 그거네.
진짜로. 와.
아.
야, 근데 이렇게 막 돈 이렇게 자랑하고 이런 거 막 남자들 보면 너 어때?
네, 솔직히 극혐이에요.
아!
제가
그러면 요즘 여자들은 뭘 좋아하는데?
그러니까 어, 어, 어.
요즘, 요즘은 좀 담백한 남자 좋아해요.
아 씨발 뭔 담백이야. 담백드립 존나 치고 있네. 씨발 존나 담백해 이 사람.
소리 하지.
씨발 청국장이야 씨발. 거의 청국장 같은 사람이야.
그래서 몇 핀띠 그냥 여자들한테 물어보지.
아 진짜 아, 아 진짜.
그럼 몇 핀띠가 인기 제일 많을걸요 여기서?
뭔 개?
아!
아 씨발 진짜.
인정! 어, 아니님 인정.
뭘 인정이야, 씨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아 제발 이거.
아 난 진짜 난 항상 그런 생각했어. 봉준이 그 자리에 내가 나갔으면.
아.
안녕하세요. 아 이거 받으시.
이렇게 느꼈어요. 아! 아 진짜.
아 맞다. 아 수장 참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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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아.
아 장난 장난.
솔직히 딱 롤 방송 제일 재밌는 사람 방송이 누군 것 같아? 네 개인적인 생각으로.
아 롤 BJ.
그냥 남자 여자 다 통틀어서요?
어, 다 통틀어서.
나 나 한 명 말할게. 나는 나 해물파전님.
어, 아, 해물파전이 맞아. 재밌어. 어, 맞아, 맞아.
나는 그분을 롤 모를 때 롤을 몰랐지만 이게 재밌던데.
맞아. 어, 맞아, 맞아.
저는 저요.
와 이거는 그냥 아, 흘러버리네.
왜요?
나 궁금한데 여러분들 다 롤을 하나 보다.
예, 형님 말씀. 다, 아, 나 진짜 진짜 깜짝 놀랐어.
아 형님 롤은 전국민 게임이에요?
난 진짜 깜짝 놀랐어.
내가 느끼기에는 나 이십 대 때, 십 대 때 스타보다 더 온국민 게임 됐네.
아!
어, 왜 왜? 아 왜 또 왜?
발언?
아니 왜?
뭔 소리십니까 형님? 피씨방에 스타크래프트 이명박 시장님 그 예?
요.
전 대통령 못 봤어요 형님? 사드론 맞고 지친 거? 비대위 짤방?
스타는 약간 축구로 비유하면 박지성이고 롤은 손흥민 같은 느낌이지.
예?
에?
스타크래프트는 형님 붐붐차죠. <laughs> 레전드인데요 형님.
너 붐붐차 누군지 모르지?
붐붐차가 뭐예요?
몰라? 아 그거 몰라?
아.
에이씨.
여기가 붐붐차의 나라입니까? <laughs> 몰라? 아, 야.
어, 먹었대.
아 맞아 맞지마.
먹어 아니 너가 말해봐.
바로 어제 손흥민 사 골!
아.
아, 우리 흥민이.
너 그 리그가 뭔지도 모르는데 그냥 내 골 넣었다고 그냥 좋아하는 거네.
어디 나라 리그인지도 모르지. 그러면 십만 원.
그게 챔피언스 리그인지도 뭐 이피엘인지도 에프에이컵인지도 이런 것도 모르면서 그냥 내 골 넣었다고 그냥.
그냥 어제
이피엘이잖아요.
어?
채팅창 보고 말했잖아.
어, 안 해. 인정. 어.
이탈리아.
오, 아, 안해.
어, 안 해.
야, 오.
이탈리아 이피엘 리그 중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면 시청자 존나 많이 들어올 것 같아. 어, 야, 오지네. 음.
아 잉글랜드. <laughs>
어, 이렇게 빙구같이 웃어.
야, 그러면 네가 인생 동안 제일 살면서 우리나라가 진짜 개 자랑스럽다라고 한 딱 생각 드는 게 뭐야?
국뽕에 차오르던 채팅창 보고 얘기할 거야 이제.
국방 국.
롤드컵.
와씨.
아 진짜?
아니 아니.
아 근데 나는 좀 약간 진짜 국뽕 개처하러 왔을 때 올림픽 때 진짜 존나 차오르는데 나 박상영 선수 할, 난 할 수 있다, 난 할 수 있다.
아, 이렇게 하는 거?
나 그거 진짜 이때까지 역대급 살면서 개국뽕 차올랐어 진짜.
어, 어. 아, 그건 멋있긴 했어 진짜. 걔 레전드 짤.
어, 와 진짜 몰라?
아.
나는 국뽕이라 그러면 기본적으로 한국 전쟁을 끝내고, 아 진짜로 전쟁이 났는데 한강의 기적으로 이렇게까지 빨리 이렇게 이룩을 해내고 새마을운동, 그 다음에 저는 금모으기 운동. 저는 어느 나라 국민이 아이엠에프 때 아니 내 말이 맞잖아.
아, 인정.
아, 아,
인정하다.
꼴꼴하지 말고 이거 맞잖아.
아, 예, 인정.
아, 그거 아, 그거 맞지.
괴물이다. 아이엠에프.